좀만 덮어. 딴 사람도 먹어야지. 알았으니까 좀만 덮어. 다음에 안 먹으면 되잖아, 씨. 아. 거야, 이 대장님이 일발 즉사 부위를 맞추라고 가르쳐 주셨거든요 일발 즉사할 수 있는 데는 머리하고 심장 거식이죠 근데 저거를 오랫동안 쓰지 않고 그냥 탈구만 있어도 죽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발좀하나 말이야 이 새끼야 뭐지 하는 거야 저 새끼도 저기 서서 2년입니다 2년 동안 대가리랑 가슴 팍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있어봤자 소용없는 거 내가 날려주는 겁니다.